부동산 투자 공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재개발 투자 누구나 쉽게 가능할까요? 재개발 투자 공부 제대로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부동산 지역 선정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모두가 아는 지역에 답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도 모르는 지역에 투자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개발이 가능하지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지역, 체계적으로 배우면 그곳이 보입니다. 복잡한 권리 산정 기준일도 따져야 하고 지역마다 가격조사도 해야 하고 누구에게나 쉬우면 좋겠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체계적으로 준비하면 분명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룹핀이 오랜 기간 준비해왔습니다. 전영진의 재개발 투자 올인원 패키지, 그 정규 본과정이 22년 3월 17일 시작합니다. 재개발 올인원 패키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분기별 4번의 온라인 오프라인 실시간 본강좌를 통해 체계적인 이론을 다지게 됩니다. 두 번째, 녹화 영상으로 복습과 예습을 합니다. 그리고 매주 목요일 보충 강의를 1년간의 긴 과정을 통해 다시 한번 실력을 늘립니다. 그리고 이론을 토대로 현장을 함께 다니며 투자 가능성을 분석해봅니다. 이 모든 과정을 1년간 진행하게 됩니다. 한 번에 이룰 수는 없지만 1년 후 확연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온라인 본강좌는 수시로 언제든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1년에 4번 분기별 본강좌 리필 참여로 변화하는 새로운 이론을 배우세요. 다시 한번 줌을 통한 보충으로 실력을 향상해 보세요. 이론과 실력을 바탕으로 현장 탐방을 함께하여 현장을 새롭게 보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마치고 나면 혼자서도 재개발 가능 지역의 검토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든 분석과 투자를 혼자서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신청은 그룹핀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매경부동산 아카데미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로우 앱을 다운받아 보세요. 그로우에서도 강좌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에어클래스 앱에서도 클래스유 앱에서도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교육장, 현장 강의도 직접 참여가 가능합니다.